안녕하세요, 데미코리아입니다. 이번 영상은 ASSORT ALLIA 염모제 팔 레벨 와이지를 활용하여 다양한 베이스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모델 가발을 활용하여 컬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부터 버진, 엘티, 탈색 일 회, 탈색 이 회 이렇게 가발을 사 분할로 나눠서 베이스 차이를 두었습니다. 이제 ASSORT ALLIA 염모제 팔 레벨 와이지로 전체 동일하게 컬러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방치 시간은 각 산화제에 맞게 육 점 영 산화제는 삼십 분, 이 점 사 산화제는 이십 분 받습니다. 결과를 보실까요? 짠! 네 가지 베이스에 똑같은 아리아 염모제 팔 와이지를 도포했을 때 색감의 차이가 보이시나요? 버진 베이스에서는 어두웠던 베이스에 맞게 시크한 느낌을 주는 deep matte brown이 표현되었습니다. 엘티를 사용한 베이스에서는 적절한 톤 다운으로 보다 세련된 느낌을 주는 올리브 브라운 컬러를 띠고 있습니다. 탈색 일 회 베이스에서는 화사함과 부드러움이 적절히 가미된 과하지 않은 카키 브라운의 컬러가 표현되었고, 탈색 이 회 베이스에서는 한색의 차가움이 좀 더 두드러지게 표현된 애쉬 카키 컬러를 띠고 있습니다. 가장 본래의 느낌을 잘 표현해줄 수 있는 베스트는 탈색 일 회 베이스입니다. 한 가지 컬러로 베이스에 따라 다양한 느낌을 연출해 보았는데요. 다음 컬러도 기대해주세요.